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부동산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오늘 만나볼 마지막 부동산, 네 번째 부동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떤 부동산일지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드리는 성북구 장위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은 육 호선 상월곡역과 돌곶이역으로 도보로 이용 가능한 입지의 주택입니다. 내부 순환로와 북부간선로를 이용한다면 서울 도심 및 외곽으로의 접근성도 용이해 사통팔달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장위동은 정주 여건 또한 우수한 지역인데요. 인근의 백화점, 전통시장은 물론 장위초, 장위중 등 학구를 비롯해 가까이에 동덕여대, 경희대가 자리해 풍부한 유동인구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북서울 꿈의 숲과 월곡산이 위치해 도심 속 쾌적한 녹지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장위동은 대규모 개발 호재 소식으로 뜨거운 지역입니다. 바로 장위 뉴타운 사업인데요. 장위동 일대 백팔십육만 칠천 제곱미터 면적에 총 이만 사천여 가구를 조성하는 대규모 주택 사업입니다. 본 사업으로 주택 공급 활성화는 물론 주민들의 주거 환경까지 개선하는 등 긍정적인 미래가 기대되는 장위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정주 여건과 대규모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성북구 장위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서울 이번에는 성북구로 갑니다. 장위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곳인지 일단은 개요 정보부터 안내를 해주시죠.
네, 장위 뉴타운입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긴 세월을 끌고 왔죠. 십칠 년 만에 이제는 완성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현재 장위 뉴타운은 맨 마지막에 십삼 구역으로서 된다면 이제는 끝으로 해결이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거의, 어, 뭐, 오십육만 사천 평에 대한 부분, 이만 사천 세대가 예, 예약이, 계약이 되어 있는 그런 지금 장위 뉴타운입니다. 위치적으로 놓고 본다면 육 호선이거든요. 상월역 공역에서 지금 현재 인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역세권은 아닙니다만 앞으로는 역세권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용면적 이십구 점 구구, 실사면적이 오십이 점 팔입니다. 굉장히 넓고요. 지금 현재 오 층 건물이고요. 투룸과 거실, 주방, 화장실, 테라스가 있습니다. 에어컨 두 개, 세탁기, 냉장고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매매가는 삼억 팔천오백입니다.
자, 건물의 특징까지도 봐주실까요?
네, 건물은 작년도에 되었습니다만 굉장히 견고하고 깨끗하고 아, 대리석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일 층 필로티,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십삼 인승이거든요. 굉장히 큰 겁니다. 그야말로 사다리차가 없어도 엘리베이터는 모두 이삿짐을 날릴 수 있게끔 엘리베이터가 대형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내부에는 쓰리베이로 되어 있는데 거의 거실이 통유리로 되어 있고요. 이 통유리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면적이 넓어서 나름대로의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현재 어, 꼼꼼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안방에 이렇게 작은 창문과 큰 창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향 방향을 지금 현재 어, 향, 향을 조금 이렇게 뭐 향, 공기를 청정을 하기 위해서는 큰 창문을 굳이 열지 않아도 작은 창문으로 충분하게 이용이 되고, 또 여기 지금 현재 통유리로 되어 있습니다만 바깥에서는 안 보이고 안에서만 지금 현재 어, 바깥을 볼 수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유리를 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주방에 대한 부분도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별도로 들어와 있고요. 여기 지금 시스템으로 냉장고, 세탁기 다 들어가 있고, 또 여기에도 그 뭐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은 뭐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뭐 이렇게 환기가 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신발장이, 신발장 들어가는데 공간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참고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옵션들 뭐 알뜰살뜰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신발장까지도 널찍하게 나와 있다고 하니까 내부 공간 활용은 아주 뛰어나겠죠. 아, 바로 뭐 몸만 들어가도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이 완료됐으니까 깔끔한 모습 바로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자, 투룸 주택으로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세대 주택 오 층짜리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성북구 장위동 일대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 설명드릴 게 많거든요. 입지가 어떤지, 특히 개발 호재 이쪽도 한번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와 호재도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어, 입지는 우리가 이제 그 성북구 장위동을 가려면 뭐 미아리하고 종암동하고 같이 곁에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육 호선을 타고 가야 되는 지금 역인데, 이 육 호선은 월곡과 상월역, 들곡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장위 뉴타운은 그야말로 오십사만 평에 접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면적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 육 호선은 세 개 역을 다 할 수 있는 그렇게 큰 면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 호선 또 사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버스를 이용한다 해도 또 내지는 자가용을 이용한다 해도 시내 중심에 있거나 지금 현재 미아 삼거리에 거의 붙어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내 접근성, 대학로라든가 또 내지는 종로, 안국동 가는데도 이십 분이면 충분하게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위뉴타운은 이미 생활에 대한 부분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앞으로의 이만 사천 세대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여지이다 보니 또 그동안에 일, 이, 삼, 사, 오, 육 지금 현재 어, 많은 지금 아파트가 입주가 되어 있습니다. 사 구역과 육 구역은 내년도에 입주를 할 예정입니다만 이미 피가 많이 붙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옆에 바로 백화점과 대형 마트가 있습니다. 대학병원도 물론 안암병원이라든가 경희의료원이라든가 또 내지는 서울대학병원이다 바로 곁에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도 있고요. 재래시장도 있거든요. 뭐 여기에 장위 재래시장이라든가 이문시장이라든가 또 내지는 미아시장이라든가 주변이 많은 재래시장이 있어서 우리가 그냥 가볍게도 움직여질 수 있는 먹거리 즐길거리가 충분하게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현재 강북구에서 상당히 많은 대학교가 곁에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강북 쪽에 바로 옆에는 붙어 있습니다. 동덕여대는 도보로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만 성신대라든가 한성여대라든가 또 내지는 서울대라든가 홍익대라든가도 대학로에 쭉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방송통신대학도 딱 이렇게 있습니다. 서울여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또 고려대라든가 카이스트, 경희대, 외국어대, 뭐 시립대도 동서로 나누다 보면 이렇게 대학교들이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조금 더 가면 태릉 쪽으로 가면 육군 사관학교도 있고 서울대도 있습니다만 이마만큼 여기서는 어, 교통편도 좋고 학교도 대학교도 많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물론 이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성북구는 지금 현재 인구가 사십육만 명에 접하는 그런 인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여지고 있고요. 우리가 성북동은 나름대로의 서울에서 그래도 지금 현재 우리가 좀 사는 동네라고들 생각들을 하거든요. 그런데 유난히 장위동이라고 얘기하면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만 장위동 역시 노후도가 높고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재개발을 하지 예전엔 상당히 그래도 고관들이 살았던 그런 지역입니다. 해서 장위에 지금 재정비 촉진지구가 이렇게 어 뭐 이십 오십육만 평이 이뤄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문이라든가 중화라든가 미화 길음동도 이렇게 재개발로 이뤄져서 이제는 강북이 뭐 지금 현재 모습이 아닌 천지개벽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위 뉴타운은 말씀드렸듯이 이만 사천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거의 한 십칠 년 동안에 끌고 왔었던 그런 부분이 마지막 십삼 구역의 완성체로 되는 그런 지역이 됩니다. 거의 축구장에 사십오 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큰 면적이거든요. 구만 평에 여기 십삼 구역에는 육천 세대가 예상을 합니다. 이번에 지금 현재 팔월 달에 다시 또 하나 회의를 거쳐서 접수가 된다면 여기도 이제는 마지막으로 십삼 구역이 장위 뉴타운에서는 끝난다. 꿈의 구숲에 서울 북서울 꿈의 숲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자연 환경에 최고의 수준으로 인해서 있고, 경전철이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기는 역세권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지티엑스 노선이 또 하나 예상이 되어 있죠. 청량리역에 보면 지티엑스 노선이 B노선과 C노선으로 간다라고 하면 동북선으로 인해서 이 동북선은 지금 현재, 어, 청량리를 갑니다. 거쳐서 가는데 왕십리를 가는데 이거를 타고 간다면 뭐 청량리에 지티엑스 노선 타고 가는데도 빠르게 움직여질 수 있고, 또 바로 옆에 뭐 청량리까지 안 하고 광운대 역세권을 간다라고 하도 광운대역을 가면 여기도 지티엑스 노선이 지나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해서 광운대역 자체도 사만 오천 평 부지에 오피스텔이라든가 쇼핑몰이라든가 호텔이라든가 상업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들어가는데 최고 사십구 층까지 올라갑니다. 세대수는 삼천이백 세대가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유통, 호텔, 또 아이티 부분까지 거론된다라고 하면 일자리도 그만큼 또 창출이 돼서 그동안에 배드타운으로 움직여졌던 장위 뉴타운이 이렇게 일자리가 되고 역세권을 된다면 이제는 천지개벽이 돼서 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홍릉입니다. 홍릉 일대에 이렇게 미래 바이오 의료 산업 메카로서 지금 현재 떠오르는 지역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자리가 주어지고 또 일자리로 인해서 여기에 입주할 수 있는 회사는 거의 사백 개가 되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가치는 이곳에서 나오는 부분만 해도 삼조 원의 지금 규모가 가치가 의려지고 있고, 이곳에 지금 현재 서울 바이오 허브, 바이오 의료 알앤디로 인한 인재 양성이 된다라고 하면 이것도 대학교 주변으로 인해서 또 내지는 대학 병원의 주변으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호재로 인해서 인재 양성이 되고 일자리가 생긴다. 현재 여기가 지금 현재 입주가 삼백구십육 곳이 됐다라고 하는데 일자리는 거의 삼천오백 명이 들어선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뭐 우리가 광운대라든가 홍은대 지금 현재 일대라든가 또 내지는 홍릉 저기 현재 장안 뉴타운이라든가 시내 중심에 보면 너무도 많은 천지개벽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의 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전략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가격은 지금 현재 투룸이고 쓰리베이로 되어 있는데 삼억 팔천오백이고요. 임대가가 이억 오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는 일억 삼천오백이면 되시겠습니다.